서준아, 거북이 좋아요? 그럼 거북이 안녕 해줘. 안녕, 손 흔들어줘. 어. <laughs>
어, 저기도 물고기 있지? 여기 열대어래, 열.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어이구, 아이고 잘했어. 그럼 엄마도 해야지.
아빠, 엄마.
엄마. 아.
어, 내려간다.
빨리 넣어.
아, 서준. 됐어.
예쁘다 해줬어, 서준이가? 서준아, 예쁘다 해줘. 민준이 예쁘다. 어. 아, 여기 있다! <laughs> 까꿍. 어디 있지, 도현이? 늦었다. 똑같은, 똑같은 그거에 찍고 싶어.
네, 이따가 관리 끝나고 찍을게요.
아, 끝나고?
네, 복지 끝나고.
네. 오십삼 점 이. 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 집들이 가요. 이거 까르띠에서 향수 샘플 이만큼 주셔가지고 이거 뿌려봐야지. 저 예전 바지가 잠깁니다. 너무 좋아요. 유축기를 가지고 가서 유축을 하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수유복도 가져가야 돼. 그리고 모유 저장팩이랑 아이스팩이랑 해서 가지고 갈 겁니다. 갔다 올게요. 서준이 아빠랑 잘 갔다 와. 서준아, 엄마 보고. 그거 입는데 그 열두 시, 열두 시 반 거를 적어주시고 세 시 반 거는 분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와서 여섯 시 반에 할게요. 서준아, 잘 갔다 와. 서준이, 서준이 물고기 보고 와, 아빠랑. 알았지? 아, 이따 만나.
어, 그랬어. 어, 우리 애기 그랬어. 엄마. 아, 나 못 가겠다. 어떡하지? 엄마, 엄마. 서준아, 엄마 가지 말까 그냥?
그러니까 먼저 나갔어. 난 아까 열한 시에 나간다 해서.
아, 늦어서 미안해.
아니, 우리 집이야.
아, 늦어서 미안해.
어? 나 적응했어.
아, 오빠.
기분 이상하지? 이거 찍어.
오빠가 요리 다 했어.
오빠 찍어.
부부가 된 그들의 모습.
아, 아, 너
이거 봐.
요리를 하고 이제 떠날 거야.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어, 잠깐만 떠나지 말아봐. 헉, 이거 누, 오빠가 했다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아니 내가 왔는데 오빠가 땀을 막 흘리고 있는 거야.
오빠.
땀을 엄청 오빠 흘리고 있어. 아 너무 고기 굽느라 땀을 막 흘리는 거야.
아, 너 불 앞에 서 있어가지고 그럼.
그래서 내가
오빠 너무 고마워.
아무튼 어 빨리 먹어야 되니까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오빠도 갈 데가 있어가지고.
어,
이따
와,
어 재밌게
연락할게.
저 잘 먹을게요.
놀아. 어.
안녕. 아, 잠시만.
아 근데 너 이거 화면 보호 스티커는 왜 붙였어?
나 이거 오복이가 자꾸 뭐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아, 너가 폰하면? 어.
아니 집에 주로 있는데 <laughs> 우리 회사 직원들이 쓰는 그런 내려놔.
오복이. 어, 좀.
이거
아, 나 유축기를 좀 싸왔거든.
너 옷 갈아입을 거야?
아, 나 유축할 때 혹시 몰라서 나, 나 애착, 애착 수유복도 혹시 몰라서 갖고 와봤어.
그, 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좋아. 허비 씨가 이 사실을 알아야 돼.
어 그러니까
오피스에서
냄새를 맡.
향이 좋다.
왜냐면 이거, 이거.
어, 어, 어. 그리고 이거. 너무 멍 갔어?
엄마.
개맛있다.
그래? 아, 다행이다.
진짜 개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이거를 꼭 전달해드려.
가방 천오백 원 좀 너무 심하지 않냐?
에바야. 나 아직 뜯지도 않았어.
잠시, 잠시 할게.
어, 나는 그냥 이제 이제 어, 너의 가슴은 공공의 것이라고 인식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아, 너무 미안해.
뭐가
아니야.
언니.
미안해?
어 근데 이게 양쪽으로 동시에 나가는구나.
어?
나는
흥미로운데?
아 근데 나는 순차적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동시다발적으로 나가는 줄 알았네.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너네가 준 접시.
뭐야? 음. 아, 왜 저기다 놓고 하는구나.
어, 이제 이거를 해서
얘를 얼려 그러면?
얘를 하루 안에 먹을 거면 안 얼리는데 내 몸에서 이런 게 나, 내 몸에서 이런 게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진짜 진짜 많다. 아니 그리고 양이 되게 많은데?
볼래? 나 볼래.
네.
양 볼래.
야, 내가 먹어도 배부르겠다. 이거 서준이가 한- 아니, 써 오복이 아니 오손이가 다 먹겠지.
오손이 한 끼야. 오손이 한 끼.
한 끼라고?
응. 오손이 한 번에 이거 다 먹지.
야, 이 정도는 먹어야지.
다 먹고.
근데 나는 그냥 다만 신기해. 너의 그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거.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그래서 가슴이 엄청 커져.
좋네.
근데 그 커지는 과정이 엄청 아파.
아, 그 계속 커져 있어?
계속 커져 있다가 이제 모유를 끊으면 다시 원래 크기로 돌아와. 유선이 이제 다시 제자리를 찾아.
어, 그래? 어떤 베네핏은 없네?
베네핏은 없고, 그리고
오히려 오히려 약간 너가 좀 무거울 것 같은데?
어, 무겁고, 그리고 <laughs> 이게 그 호르몬이 이렇게 그 <laughs>
응. 너무 아쉽게. 뭐야 이건 또? 상품 교환증.
여러분, 둘 다 잡니다. 여러분, 제가 출장 산후 마사지 받을 때마다 항상 듣는 얘기가 다리, 하체 붓기가 좀 심하다 이런 얘기를 어, 마사지 <laughs> 받을 때마다 누구한테 받든 매번 듣거든요. 공부했을 때도 직장 다녔을 때도 항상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고 또 육아하면서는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막 뛰어다니거나 하니까 이 다리 이제 붓기가 고민이 아니었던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런 이제 합의형 <laughs> 인간으로서 진짜 신세계인 제품을 만났어요. 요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인데요. 제가 이거를 에스엔에스에서 광고를 몇 번 봤었어요. 그리고 제가 산후 마사지 지금 받고 있는 선생님이 뭐 이제 압박밴드라든지 뭐 의자 이런 거 좀 산후 체형 교정에 도움되는 꿀템들을 되게 <laughs> 많이 저한테 주입을 시켜주시는데 그때 종아리 마사지기 이 풀리오가 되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서 제가 알고 있긴 했거든요. 후기를 찾아보니까 진짜 내돈내산 찐후기, 엄청 긍정적인 찐후기들이 많은 거예요. 왜 그렇게 좋은 후기밖에 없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사용 방법이 진짜 간단해요. 벨크로를 뜯어서 내 몸에 맞게 붙이고 지금 이제 내 몸에 맞게 세팅이 된 거니까 다음에 이용할 때는 이렇게 벨크로만 이렇게 해서 빼고 끼고 빼고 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킨 다음에는 세 개의 단계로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온열 모드 버튼이고 전원 버튼 짧게 누르면 모드가 변경되는데 저는 주로 강도는 일 단계, 온열은 이 단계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 좀 받으면서 말할게요. 제가 하체는 되게 세게 받는 편인데도 이건 일 단계로 받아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십 분 받고 나면은 아프지 않은 선에서 받았는데도 제가 사진 띄워놓을게요. 보통 이제 이 정도로 자국이 남아요. 더 이제 강력한 자극을 <laughs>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삼 단계로 받으시면 한도 끝도 없이 짜릿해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압이 강하기만 한 거는 필요가 없어요. 우리한테 만족할 만한 <laughs> 그런 터치가 필요한 거잖아요. 공기압 마사지기 중에 순환을 오히려 끊어버리는 애들이 있어요. 막 쥐나게 하고. 근데 이 제품에는 사람 손으로 마사지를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개운함이 있고 기계가 주는 텁텁함, 기분 나쁜 통증 이런 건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온열 기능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왜 산후에 마사지 받을 때도 순환 잘 되라고 열돔 씌우거나 이렇게 좀 훈훈한 방에 들어가서 받거든요. 몸이 기본적으로 좀 따뜻해야 이게 싹 돌면서 붓기도 빠지고 할 거 아니에요. 이 온열 모드가 그런 면에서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이 온열 모드를 켜고 <laughs> 이용하면 뭐랄까 정말 극락을 맛볼 수 있습니다. <laughs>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움직일 때 이용을 하는 것보다는 뭐 화장을 한다거나 티비를 보거나 할 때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잖아요. 그럼 그 이렇게 정적인 상태에서 이용을 하는 게 이 압을 좀 더 즐기기에 최적화된 자세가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저는 주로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을 때 이거를 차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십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는데 저는 한 타임 더 해요. 그래서 보통 삼, 사십 분 정도 끝나면 끄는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끄고 이 벨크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하면 됩니다. 이게 받고 나면 이제 다리가 갑자기 훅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요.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진짜 획기적인 아이템이다. 그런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대부분 뭐 직장인이시거나 학생분이시거나 육아맘 분들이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단계 단계를 거쳐오는 과정, 과정에서 저는 항상 다리 붓기가 고민이었는데 그걸 외면하고 그냥 불편한 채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간편하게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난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마음이 들어요. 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풀리오 시크릿 할인 링크가 있다고 해요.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가 필요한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두 분을 선정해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그리고 압박밴드 이렇게 풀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그러면 이만 <laughs> 풀리오와 함께 편집과 티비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러줘.
아, 근데 이거 풀도 어차피 박스 또 나온다. <laughs> 그 인형처럼. <laughs> 이거 과대포장인 것 같아. 아니 진짜.
그래? 이거 너무 귀엽지?
어, 나 이런 거 진, 나, 아니, 나, 나, 보, 나 지하에서 보고, 아, 조만간 저거 먹어야겠다 생각했어.
이런 거 열두 개야. 잘했지? 진짜? 그래, 이거 두고, 두고, 두고 먹어.
고마워.
맛있게 먹어.
슈! 오! <laughs> 괜찮아? 와봐.
엄마가 오십삼 점 팔.
쭉쭉.
이리 와봐, 오선이.
네, 잠깐만요. <laughs> 어쩐지 오늘 많이 먹더라. 어쩐지, 어쩐지 오늘 뭔가가 다 틀려졌어. 너 하는 짓이, 응?
어, 딱 두 달 되니까.
오늘 눈빛이 틀렸어. 내가 딱 봤을 때. 응?
우리 오선이 엄청 많이 컸어요. 오선아! 아기 잘생겼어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이거 엄청 잘 보지? <laughs> 여러분, 오늘 저 출산한 지 육십 일 되는 날이거든요. 그리고 저 완모인데 생리를 하는 거예요. 하, 임신 출산의 유일한 장점이 생리를 안 한다는 거예요. 다시 시작됐어. 너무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완모인데도. 아, 그래서 생리통도 또 있어가지고 약을 좀 먹었습니다. 오늘 저희 할아버지 생신 기념 식사를 하러 갑니다. 민준이는 못 데리고 갈 것 같고 서준이만 데리고 갔다 오려고요.
예, 이만 오면 내려.
서준이도 할아버지 배꼽 어딨어? 좀 근엄하지 않아? 표정이 너무?
그러네요.
표정 맛집이에요. 아, 그래? 예.
너무 진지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우와. 우, 불어. 우. <laughs> 우. 우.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서준이 물고기 보러 갈 거야?
응.
누구랑 갈 거야?
아빠,
또?
엄마.
아, 신나.
서준아. 키 몇이야? 구십 되나봐. 구십.
근데 물고기들 저쪽에 몰려있다.
사진 찍으라고.
십 분 정도 짧게 짰어요. 보통 모유 저장 백이 용량이 백 정도라서 저는 한 번 짤 때 지금 요거는 백인데 음, 제대로 십오 분 정도 짜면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 서준이 <laughs> 그 도시락 가방 모닝백에 넣어서 안전하게 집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줘? 뭐 해줘?
진짜 오랜만에 외출을 합니다. 어디 가냐면 그 잠깐만요. 일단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장소는 거기 반얀트리 호텔이거든요. 열심히 운전을 해서 가보려고요. 또 수유텀이 안 맞아가지고 유축 요거 해놓고 나갑니다.
먼저 첫 번째로 특별 초청 강연에 이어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오찬을 함께 즐기신 후 풍부한 선물이 함께하는 럭키 드로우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질문.
나보고 계속 뭐 해주지 이랬으니까 우리가.
대가족 촬영이 가능한 백이십만 원 상당의 촬영권을 한 분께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행사가 끝나고 발레 줄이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한참 기다리다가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 나가는데도 또 한 세월 기다려야 되네. 그 소아과 선생님, 하정훈 선생님 오셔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너무 유익한 내용이 많았어요. 조리원 동기 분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또 갈 때 선물도 주셨어요. 세탁 세제랑 화장품인 것 같아요. 종종 이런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너무너무 유익했고 그 하정훈 선생님 말씀 중에 부모가 부모의 삶을 살면 아이는 저절로 행복해진다. 애기가 중심이 돼버리면 이게 무너진다. 그 말씀이 참 공감이 많이 가더라고요. 요즘은 또 애기가 한 명, 뭐 많으면 두 명 이러니까 오냐 오냐 하면서 키우기가 쉬운데 그래서 저의 육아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좀 돌이켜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꼭 안아봐. 어떻게 안아? <laughs> 거북이 꼭 안아주세요. 어떻게 한다고? 꼭 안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꼭 안아주세요. 꼭. 꼭 안아주세요.
<laughs> 그렇지. 거야? 아, 해봐. <laughs> 맛있어? 아, 서준아, 이거 더 먹고 싶어? 엄마 봐봐. 약과 먹고 싶어? 안 돼, 서준이 너무 많이 먹었잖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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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해봐. 아, 아, 아.
아, 아 먹자.
엄마 줄게.
호자 먹어 먹자.
아, 맛있어? <laughs> 서준아, 또 달라고? 안 될 것 같아. 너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또, 또 먹고 싶어? 그럼 엄마가 떡빵 줄까? 떡, 아, 아니야. <laughs> 약, 떡빵 줄게.
똑바로 실수.
엄마가 떡빵 여기 있다. 자, 이거 줄까? 왜, 왜? 또 줘? 서준아, 너 하나 다 먹었잖아. 그래도 또 먹고 싶어? 엄마가 떡빵 주면 안 될까? 떡빵 줘도 돼? <laughs> 약과 먹고 싶어? 그러면 엄마 사랑해요 해봐.
최대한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줘.
양손 다. <laughs>
우리 민준이, 민준이는 여기 얌전히 누워있어요. 아구 예뻐라.
둘, 셋, 뿌이. 뿌이. 서준이도, 서준이 사랑해요. 뿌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서준이 사랑해요.
서준이도 사랑해야지.
<laughs> 완전 뷔페인데요, 뷔페? 대박.
뭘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조금 조금씩 많이 먹어.
우와.
아빠 식사하셨는데.
아, 아니, 아빠도 같이 먹는데요.
아, 그러면 내가 민준이 볼 테니까 먼저 먹어.
네.
내 거 내밀 생각 하지 마.
아, 아니에요. 좀 덜어놓을게요.
아니, 아니, 아니.
우와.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변아, 공주님 잉크 한번 해줄 수 있어?
아! 저는 지금, 전 지금 이제 온열 모드까지 켰고요. 주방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민준이는 제가 재웠고 방스랑 서준이는 산책을 갔어요. 빵을 사러 갔습니다. 빠르게 주방을 치우고 저도 좀 쉬어야겠어요.
민준이 잡으러 가자.
봤어요.
<laughs>
엘리베이터로 누구 타면은 뒤로 숨어 맨날.
와, 서준이 잡으러 가자.
아이고 민준아, 왕할아버지 만났네. <laughs>
뭐,
엄마 아빠 알아봐? 몰라?
아직 잘 몰라. 아직 애기라서. 알았어.
주면 금방 순삭이야.
뭐 복숭아 달라고? 엄마 다 먹었어. 미안해. 없어. 봐봐. 다 먹었어. 너 그리고 너무 많이 먹어서 많이 먹으면 또 토해. 서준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복숭아가 좋아? 서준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누구?
엄마.
아, 엄마가 좋아! 아, 복숭아? 지금 이제 저녁 여덟 시 조금 안 됐어요. 아가들 두 명 다 재우면 딱 요 시간이 됩니다.
오손이는 오늘로써 칠십이 일이 됐는데요. 십육, 칠 일 이때부터 밤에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을 자요. 중간에 한 번 먹고. 그러니까 열 시간을 자는 거죠. 보통 루틴이 어떻게 되냐면 낮에는 대충 먹고 여섯 시 정도에 목욕을 하고 여섯 시 반에 막수를 하고 일곱 시에 잠이 듭니다. 그래서 아침 여섯 시, 일곱 시 정도까지가 밤잠인 것 같아요. 그 수면 교육을 좀 일찍 시작을 해가지고 <laughs> 밤잠은 이제 진짜 혼자 들고 처음에 많이 울다가 오늘은 오 분 엥 진짜 좀 크게 울고 결국엔 혼자 잠들었어요. 아, 그리고 서준이가 구월부터 기관에 가게 됐습니다. 아직 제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서준이를 보낼 수 있을까? 막, 아, 그냥 내년 삼월에 보낼까? 막 이런 고민을 했는데 서준이를 만나본 여러 전문가 <laughs> 분들이 원에 보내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고 플러스 민준이를 조금 더 케어를 하고 싶어서 기관에 보내게 됐습니다. 아직 걱정이 너무 많아요. 애기가 가서 잘해줄까? 가서 다쳐오면 어떡하지? 이 고민은 보낼 때까지 계속 할 것 같아서 일단 보내보려고 합니다.
보여주는 거야? 서준이가 민준이한테? 우와, 착하다. 오, 그랬어? 아! 와.